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연기 시작할 때 목표가 있었습니다. 목표가 뭐였었냐면 그때 우리나라의 멜로 배우를 꿈꾸면서 사실은 연기를 시작한 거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적인 연기를 시작했다가 뭔가 저한테 착오가 있지 않았나 해서 이제 로맨틱 코미디로 연기 성향을 좀 바꾸고 그리고 액션으로 좀 바꾸다가 멜로 연기는 항상 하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런 찰나에 이제 이인화 감독님의 커피메이트 대본을 보고 아, 이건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그 멜로 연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이제 제가 이제 40대 초, 40대가 되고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란 어떤 조그마한 자신감 때문에 일단 했었었고, 오마이 금비 이후에 이렇게 멜로 연기를 해서 사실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음. 네.
예, 약간 일탈 로맨스의 영화인데 개인적으로는 코미디 일탈 로맨스여서 예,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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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유부녀 역할이라서 뭐 누구에게 조언을 구한다기보다는 제가 시나리오상에서 인영이 남편에 대해서 생각했던 건 제가 해석하기로는 사회라는 어떤 세상의 눈 같은 존재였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남편이 의사고 잘 살고 나에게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고, 하지만 남편이 그만큼 또 나에게 원하는 것들이 있고, 하지만 내가 남편한테 그것을 주지 않았을 때 그가 나에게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주변에 뭐 유부녀인 뭐 분들한테 조언을 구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제가 느꼈던 유부녀 결혼한 기혼 여성들이 사회적으로 우리가 그들을 바라봤을 때 원했던 것들, 뭐 좀
음. 음.
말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그래서 얼마나 갑갑하거나 힘들었을까, 뭔가 네, 그런 상상했었던 것들을 감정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네. 네. 아, 뭐.